킴입니다. 오늘은 보안장치를 만들어 보시, 뭐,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가지고 어, 네. 자, 여기서 일단 네. 오늘은 자, 아까 얘기했듯이 보안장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 보안장치가 뭐냐? 그 또 뭐지, 뭐 다른 건데 뭐 봐봐요. 보안장치에 뭐지, 뭐 도둑이 뭐 들어왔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이걸 뭐 이렇게 부숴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때 삐삐삐삐삐삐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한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어떻게 만드냐 알려드릴게요. 일단 뭐가 필요하냐면요. 관, 일단 관측기, 관측기, 블럭, redstone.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인데 그건 저도 잘 그렇게 알지 못해가지고 일단 피스톤, dropper, 레일, 그리고 뭐 필요해 또. 아 맞다, 소리 블럭. 어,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블럭 하나 설치해주세요. 이게 어, 어떤 그거 과정인지 보여드릴게요. 저기서 이게 이렇게 있으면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뭐 redstone 이게 부셔, 이거 없어, 어, 없어지거나 갑자기 뭐 설치되면 깜빡 들어왔다 나갔다 하거든요. 딱 한 번만. 근데 우린 딱 띠, 삐삐, 하, 삐, 삐, 삐. 원래 우린 삐, 삐, 삐 하고 싶은데 그냥 삐 하고 한 번만 끝나면 안 되니까 이게 계속 이게, 이게 계속 아무튼 이렇게 계속, 계속 하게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일단 제 스타일, 제가 개발한 걸로 그냥 할게요. 다 좀, 좀 효율적인 건 좀 어려워서. 자, 이렇게 하고, 아, 근데 광물, 광물수도 필요하지. 광물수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이게 깜빡깜빡 거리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근데 이게 카트가 소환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관측, 관찰자는 여기 놓고, 블럭 하나 놓고, 여기 놓고, dropper 하나 놓고, 아니 dropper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아니, 이거 아니야. dropper가 아니라 dispenser인가? 아, dispenser입니다. 죄송합니다. 디스, drop, 아니, dispenser. Dropper. 자, 이제 여기서 이거를 딱 하면 이게 딱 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이때 이게 여기 있고 없고, 음, 여기에서 이거 소리블럭 원한 소리로. 아, 이게 맞다. 철블럭 하면 더 좋은 소리예요. 어, 소, 소리블럭 하고 철, 이걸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설치하면 이제 이거 이게 이게 뭐 이 뭐지 여기는 이게 깜빡거리면서 아까 얘기했던 이 무한동력 장치로 이게 여기 카트를 이렇게 부셔주면서 카트 이게 레, redstone이 깜빡해가지고 카트가 나와가지고 카트를 무한동력 장치로 가동시켜줘가지고 redstone에 로 소리 블럭이 작동되는 뭐 이런 이런 거 하면 돼요. 네, 그럼 오늘은 오늘은 경고음, 경고음, 경고음 그거 경고음 장치를 만들어봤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그러면 바이바이. 뿅.